재밌게 먹고 재밌게 자고. 저는 찬혁이랑 면허 땄어요. 어쩌다 보니까 둘 다 면허를 따고 있더라고. 근데 쟤는 한 번 떨어졌는데 저는 한 번에 땄어요.
아, 너무 빨리 갔어요, 썰이. 순식간에 지나갔어요. 먹고 자고 운동하고. 요즘 제 저 그 뭐야 살찌우고 있거든요. bulk up bulk up. 저 끝났어요.
잘하는 거죠.
아니에요. 찬혁이에요, 찬혁.
뭐야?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사실 부- 부담감이 사실 없는 게 아니고 그렇지만 뭐 잘 해야죠. 뭐 다 잘하는 수밖에 없죠 그냥. 비시즌 동안 뭐 여행도 갔다 오고요. 제주도, 일본, 강릉도 한번 갔다 왔어요. 바다 바다 수영도 한번 하고 오고.
안 가신 것 같았어요.
아, 가가지고 일 년에 한 번 하는 거예요, 그거. 제주도 가가지고.
그 브이로그가
아, 브이로그를 찍다가 아, 힘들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제가 피디님한테 좀 물어본 다음에 찍으려고요. 제주도에서 찍었던 거 한번 마지막까지 만들어 볼게요, 제가. 저희 새로운 여기 친구들 많이 찍어주세요. 종현이가 이- 이게 좋아요, 터지면.
아, 진짜요?
어린애들 많이 찍어야죠. 형, 저 찍어서 뭐해? 어린애들 많이 찍어주세요.
에, 유진이는 많이 찍지 말고요.
근데 다 다른 사람 찍으라고 그러더라고요.
유진이 있어요, 유진이.
저 찍어주세요.
유진이 찍어주세요, 유진이.
오지 마.
아, 다 오지 말래, 진짜.
와, 네, 카메라 그대로 이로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 케이지씨 최성원입니다.
슈퍼 에이스 우리 최성원 선수랑 좀 더 친하, 친하게 지내고 싶어가지고
이제 철웅이랑 친해지고 싶어가지고 상당히 말이 대화가 잘 통해요.
이번에 사 년 만에 드디어 중국, 중국 갔다 왔습니다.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고 뭐 농구, 농구 많이 했어요. 대회, 저 연습 게임 같은 거. 이제 찬혁이니까
저희 뭐 하고 있어요?
저 학교 다녔죠.
아, 그러네.
학생이어가지고.
그때 말고?
못 놀았죠. 저 놀고 싶었어요.
성원이, 성원이 이번에 저 여행 어디 갔다 왔어? 성원아, 여행.
저요? 저 여행 안 갔어요.
계속
시간이 없어가지고 갈 시간이 없었어요. 오월 시즌 끝나고 그 에프에이 하고 그 유월부터 바로 운동 시작해가지고
해나 만나 저.
아, 진짜요?
갈 시간이 없었어요.
준비된 인재네.
그럼요. 근데 종현이 형 인스타 봤어요? 이종현? 네. 오늘 르세라핌 노래 부른 거. 솔직히 연락 와야 돼요, 이건.
아, 강아지 키워요, 강아지. 말티푸, 말티푸. 아, 원래 강아지를 좋아했었는데 안양에 집 구하면서 네, 강아지 키우고 싶어서.
어, 아니야. 이름 뭐예요?
신바요, 신바.
음?
아, 감사합니다. 어, 안양 이런 것도 줘요. 네, 이거 먹으려고 온 거예요, 안양에.
근데 되게 생각한 이미지랑 다른 것 같아요.
저요?
말 없을 줄 알았어요.
다 그렇게 생각해요. 엠비티아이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한테?
뭔데요?
저 이에스에프제이.
오.
왜요?
이에스에프제이.
아, 아니. 아, 안 좋은 거야. 아, 처음이랑 똑같잖아. 안 좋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새로 합류하게 된 정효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양 케이지씨 김상규입니다.
안양 케이지씨 이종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 케이지씨 최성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 케이지씨 장태빈입니다.
어, 이제 작년에 챔프전 보면서 정말 좀 부럽고 팀 분위기도 좋고 워낙 팀 문화가 잘 되어 있는 팀이어서 참 좋은 팀이다, 부러운 팀이다 생각했었는데 제가 합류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군대 전역하고 갑작스럽게 이적하게 돼서 소식을 듣고 놀랬었는데 그래도 안양에 이제 기존의 형들과 옆에 성원 형이랑도 좀 친하고 같이 이적한 형들끼리 다 친하기 때문에 적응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제 고향이 안양인데 이렇게 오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 이렇게 오늘 워크숍 왔는데 가족 같은 분위기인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뭐 감독님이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좋은 팀에 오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저도 이렇게 명문 구단에 오게 되어서 되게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네, 몇 번 해봤어요. 시설이 상당히 좋아서 그리고 트레이너 형들도 워낙 이제 능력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도움 많이 받고 있고 좋은 환경과 좋은 체육관 그리고 좋은 문화에 걸맞는 선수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두루두루 다 친한데 준원이 형이랑 이제 몇 번 이제 약속하지 않고 이제 놀러 나갔다가 몇 번 마주친 적이 있어서 준원이 형이랑 친하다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왔을 때, 아, 준원이 형이 연락 와서 어, 축하한다고 너 올 줄 알고 있었다고 준원이 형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형 잘 부탁드린다고 말했는데 또 이제 준원이 형이 마침 주장까지 되어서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아, 안양 너무 잘 왔다고. 네, 그래가지고 근데 오늘가 다시 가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감독 코치님께서도 되게 편하게 해주신다 그래서 막상 와보니까 정말 감독 코치님들께서 편하게 분위기를 조성해 주시고 또 형들도 되게 좋은 형들이 많, 많다 그래가지고 다 형들도 좋고 기존에 있던 선수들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몸 상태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몸, 이제 몸 상태라고 해서 이제 대부분 궁금하신 게 이제 무릎 상태이실 텐데 한 삼 주 전에 이제 그 전에 이제 무릎에 수술했었던 핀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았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회복하는 단계에 있는데 이제 소집일에 맞춰서 훈련하는 데는 지장이 없, 없을 정도로 좋은 상태여서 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꾸준히 관리할 거기 때문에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그 비시즌에 부상이 있어서 했는데 이번 시즌에는 좀 부상 없이 시즌을 들어가고 싶어요. 네.
네, 일단 전년도에 워낙 좋은 성적으로 좀 최고의 일 년을 보내서 올해 좀 새로운 마음으로 똘똘 뭉쳐서 잘 해보겠습니다.
작년보다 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고 저희 팀 일단 육 강 갈 수 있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좀 기회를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 그런 기회를 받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해서 팀이 좋은 성적을 내는데 일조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안양이 이제 지금 우승을 네 번 한 이제 진짜 케이비엘에서 몇 없는 명문 팀인데 제가 그 명문 팀에 누가 되지 않도록 명성을 이어나갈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떨리세요?
아니요. 목소리가 떨려서요? 아, 생각하면서 말해가지고.
<laughs> 어, 우선 안양의 팬분들이 굉장히 열성적이라고 들었는데 홈 경기를 하면은 많은 관중분들이 오신다고 들어서 경기를 뛰게 된다면 굉장히 좀 설렐 것 같고 또 이제 다음에 이제 체육관에서 정식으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일단 제 고향 분들한테 이제 응원을 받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 작년 챔프전 때 이제 안양 팬분들이 응원하는 거 봤는데 아, 안양 여기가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이제 다음 주부터 비시즌 시작하는데 몸 잘 만들어서 시즌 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저도 비시즌 동안 준비 잘해서 시즌 때 작년처럼 이렇게 좋은 성적으로 보답할 수 있게끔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어, 안양 팬분들이 엄청 뭐라 해야, 열기가 가득하다고 들었어요. 이제 안양 간다고 그러니까 주변에서 다른 동료들이 안양 팬들 감당 가능하냐 이런 말을 많이 했는데 못하면 진짜 큰일 난다고 거기 그런 말을 많이 들었었는데 못할 때 많이 지적해 주시고 잘할 때는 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사랑받을 수 있도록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비시즌 이제 뭐 결혼하고 이제 신혼여행 갔다 와서 조금씩 운동하면서 지내고 있었어요.
신혼여행 가서 운동 열심히 하셨나요?
그냥 뭐 오전에 웨이트하고 여기 요가 같은 것도 프로그램이 있어서 요가도 좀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떻게 뽑혀서 너무 기분 좋고 한번 좋은 기회니까 열심히 해서 좀 잘 배우고 많이 배워서 좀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